자, 오늘 영적 각성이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인 이해인 씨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쓴 시 중에서 지금은 각성이 필요한 때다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내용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십이월만 남아있는 한 장의 달력에서 나뭇잎처럼 우수수 떨어져 나가는 시간의 소리들은 쓸쓸하면서도 그립고 애틋한 여운을 남깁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시에서 시인은 십이월은 인생의 각성을 이야기한다 라고 기록합니다. 이처럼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빠르게 지나갑니다. 중요한 건 빠르게 지나가는 것보다 바르게 가는 것이 중요한데 나는 주님 안에서 지금 바르게 가고 있나 다시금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제가 여수 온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아, 빠르죠? 어떨 때는 금방 지나간 것 같고 어떤 때는 매년 있는 것 같고. 근데 중요한 거 뭐냐면 여수가 너무 좋아요. 왜 좋을까요? 여러분이 있어서 좋은 거예요. <laughs> 사람이 있어서 좋은 거지 그 풍경은 그냥 그만그만해요. 제일 처음에 여수 바다를 보니까 와, 이 서해하고는 또 다른 아름다움이 있어요. 근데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니까 좋은데 우리 여수성결 가족들과 함께 있으니까 더 좋은 거예요. 할렐루야. 아, 그래서 어, 이 육 개월에 제가 시간을 한번 돌아봤어요. 이번 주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진 않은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가? 또 비전을 따라 순종하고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가려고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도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는 영적으로 보면 한밤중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자신, 돈, 쾌락에만 집중된 한밤중의 상태로 살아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에요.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많이 즐길 수 있을까? 이거에 사람의 마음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영적으로 한밤중에 사는 사람들이 범죄하는 죄, 그들이 추구하는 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나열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는 삶은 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 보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십삼 절에 보면 방탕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방탕은 글자 그대로 밤거리를 난장판으로 만드는 추태, 이걸 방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이 어떤 모습인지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뭐냐? 방탕 다음에 나오는 술 취함입니다.
이런 술 취함은 이 한국 사회에서 치유가 거의 불가능할 정도의 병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관계없이 모두가 알코올 중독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가장 양주를 많이 수입하는 국가래요. 그리고 육십 세 이하 알코올성 치매를 앓고 있는 사람이 전체 치매 환자의 십 퍼센트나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큰 숫자입니다. 자연적 치매가 아니고 알코올성 치매를 앓고 있는 환자가 치매 환자의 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우리가 술 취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까? 이만큼 젊은 사람들의 방탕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여러분, 술은 끊어야 됩니다. 담배도 끊어야 돼요. 왜 끊어야 되는 줄 아십니까? 의사 선생님이 끊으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병원에 가보세요. 좀 컨디션이 안 좋으면 물어봐요. 저도 딱 병원에 가면 술, 술 마시세요? 아니요. 담배 피세요? 아니요. 그럼 뭐예요? 목회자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렇게 물어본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의사가 몸이 안 좋으면 술 먹고 담배 피지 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만큼 술을 끊지 못하고 우리 사회는 술에 취해져가는 그런 사회로 방탕으로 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술을 먹는 것도 문제, 문제인데 술을 의지하는 것이 더 문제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거는 건강과 신앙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탕은 중독이라고 하는 방탕이에요. 요즘 도박에 빠져서 쉽게 못 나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이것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이버 도박, 도박 게임으로 두 달 사이에 오백삼십억 이상의 돈을 번 사람의 기사를 예전에 본 기억이 납니다. 세상이 어렵다고 하는데 이 많은 돈이 어디서 사람들의 주머니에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청소년들 사이에 도박과 마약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압구정에 있는 중학교에 가면 현수막이 걸려 있어요. 마약은 여러분의 인생을 망칠 수 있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마십시오. 그런 프랭카드가 중학교 앞에 현수막으로 딱 붙어 있는 거예요. 이제 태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여러분 혹시 여행을 가시면 조심하십시오. 그 나라는 이제 대마초가 이렇게 이제 합법화된 나라예요. 그래서 대마초가 들어간 쿠키, 음식, 뭐 음료수 이런 게 다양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가게에 들어가서 먹고 이렇게 음료수 마시고 과자를 먹었는데 그게 대마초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제 나중에 우리 한국에 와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마약법 위반으로 어떻게 됩니까? 구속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태국에 가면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이미 우리나라에도 이런 일들이 어린 학생들을 통해서 번지고 있는 거예요. 마약은요, 한 번만 해도 중독이 돼요. 그래서 마약이 무서운 거예요.
얼마 전에 야구선수 출신이었던 선수가 이 향정신성 이 약을 후배 선수들에게 강요해서 그 약을 받았잖아요. 이것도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청소년들 사이에 도박과 마약이 먼저 이렇게 유행이 된다고 하면 우리나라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 청소년들이 이 돈을 어디서 구했는지 참 알 수도 없고 이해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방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현재 상황을 영적인 상황으로 보지도 못할 뿐더러 정상적인 생각으로 살지 못하는 상태가 바로 방탕입니다. 결국 자신의 삶을 자기가 컨트롤하지 못하는 상태를 방탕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음란입니다. 음란은 금지된 침상에 오르는 악한 행위를 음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회를 보십시오. 십 대부터 이 스마트폰 가지고 음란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거 뭐 알지도 못해서 사용하지 못하지만 요즘은요, 스마트폰 하다가 모르면 일곱 살짜리 애기한테 주면 가르쳐줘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줘요. 가르쳐줘요. 그 애들이 우리보다 훨씬 스마트하거든요. 그러니까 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 음란의 죄악은 구별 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더럽고 악한 짓을 하는지 공경, 공공연히 이런 일이 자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같이 음란에 눈이 충혈되고 있는 걸 봅니다. 매스컴이 이러한 음란의 죄를 더 부추기고 있는 거예요. 다시 십자가로 돌아와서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성적인 타락입니다. 음란이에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그리고 출애굽을 통해서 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이 금송아지가 그룹 성관계의 신이에요. 그러니까 금송아지만 섬기, 성, 섬기는 게 아니라 그 밑에 판에는 난잡한 그런 성관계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어요. 우리나라도 이제 동성애 문제가 대부되고 있어요. 이 동성애 문제가 합법화돼서 통과되면 제가 강대상에서 동성애 문제를 이야기할 수 없어요. 법에 걸리거든요. 그리고 각 교회마다 동성애자들이 출석해가지고 목회자가 동성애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바로 고소 고발합니다. 그럼 이게 법적으로 안 되는 일을 제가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럼 계속 교회는 벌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목회자는 강단에 설 수 없는 그런 불이익을 당하게 돼요. 지금 영국이 그래요. 지금 미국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동성애 같은 악법은 통과되면 안 돼요. 동성애자들은 우리가 사랑하고 품어야죠. 회개할 수 있도록. 그러나 동성애는 죄입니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않아야 되는데 죄가 이미 사람을 덮어서 이게 죄인지 사람인지 구분이 못하는 그런 음란의 시대의 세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즉각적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 음란 다음에 호색이 나옵니다. 호색은 음란을 지속적으로 즐기며 방탕하게 사는 것을 말합니다. 얼굴에 철판을 깔고 신앙의 양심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음란이 일부가 되어서 음란으로 살았는데 이제 이 음란이 삶의 전체 영역을 통제하며 이 사람을 음란의 사람으로 빠뜨리는 것, 이것이 바로 호색입니다. 이런 죄악들이 공공연히 저질러지고 있는 이상을 일컬어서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밤이다, 어두운 밤이다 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합니다. 이 음주 단속을 하는 이 경찰들이 새벽 세 시가 되면 서울에 쫙 퍼져 있어요. 그리고 그때 사람들이 술 마시고 이제 이 호색을 즐기기 위해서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이런 모텔들이나 이런 데로 간대요. 그럼 그때 이 경찰들이 이때 음주 단속을 한다는 거예요. 아는 이 경찰들이 이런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과연 이런 죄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우리는 다시 구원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해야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죄, 이 구원에 대한 시점을 과거, 현재, 미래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구원의 시점을 과거로 이야기할 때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이 시제가 이미 과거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우리 삼 층도 믿습니다. 이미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오늘 밤에라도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데려가시면 우리는 천국에 갈 확신이 있습니까? 확신이 있어야 돼요. 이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이 확신으로부터 우리는 원죄를 용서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권세를 부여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집중해서 죄와 멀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죄에 집중하지 않는 거예요. 스마트폰에 집중하지 않는 거예요. 죄악된 무리의 사람들에게 집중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거룩한지 아직 거룩한 단계가 아닌지 뭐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제가 여러분 질문할까요? 여러분, 세 시간 동안 기도하는 게 좋습니까? 세 시간 동안 영화 한 편 보는 게 낫습니까? 아, 영화 잘 안 보시나요? 요즘 뭐 눈물의 여왕 뭐 드라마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안 봤는데, 눈물의 여왕을 연속 두 편 보는 게 편하세요? 세 시간 기도하는 게 편하세요?
딱 답이 나오는 거야. 딱 답이 나오는 거예요. 저도 그래요. 저도 목회자지만 제가 말씀을 열심히 읽는데 집중이 되는지 또 아니면 다른 것에 관심이 있는지, 그럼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구원, 구원을 통해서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우리는 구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중생의 선물을 받았어요. 예수 영접함으로. 그런데 우리가 아직 이 땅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지 않았잖아요. 우리는 아직 천국에 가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영적 전쟁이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사단이 우리에게 질병과 염려와 근심과 또 이런 음란과 호색과 방탕을 통해서 우리를 자꾸 속이는 거예요. 내가 오늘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 또 이런 죄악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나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령하노니 이 더러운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고 우리가 선포하며 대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죄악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사탄은요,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 살지 못하도록 지속적으로 유혹합니다. 불순종하게 하고 또 이 교회의 영적 질서를 어지럽히려고 하고, 우리는 최종적인 구원을 향해서 가고 있는 노상에 있는 거예요. 천로 역정이라고 하는 이 책처럼 우리는 그렇게 길에 서 있는 거예요. 완전한 죽음은, 완전한 죽음은 우리가 이 죽은 후에 구원을 받을 때 완전한 죽음이 이루어지는 거죠. 왜요? 우리는 천국 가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사탄을 대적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만 하나님의 권세를 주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서에 보면 여러분이 나는 택한 족속이요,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야기했어요. 그 하나님의 권세를 갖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이 권세가 뭡니까? 바로 천국의 열쇠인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이 권세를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 안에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사탄을 예수 그리스도로 대적해야 죄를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미래의 시점에서 우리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뭐냐면, 이 구원은 재림을 통해서 완전히 완성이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새 하늘과 새 땅은 언제 이루어지냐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요. 그리고 사단을 심판해서 사단과 귀신의 존재들이 다 심판받습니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면 이미 천국에 간 사람들은 이 죽은 육신과 함께 다시 만나요. 데살로니가서에 나오잖아요. 이것을 영광스러운 몸, 영화의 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원히 썩지 않을 몸으로 변화돼서 이제 영원히 하나님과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죽지 않은데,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셨다. 그럼 우리는 이 산 몸으로 다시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돼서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림의 신앙을 우리가 기대하며 구원에 대한 앞으로 우리를 구원하고 완전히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천국을 사모하며 하나님 나라 가치를 사모하면 죄에서 멀어지게 되는 거죠. 이 세상보다 더 좋은 천국을 경험하게 되면 더 이상 세상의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되는 것이죠. 천국을 경험한, 삼층천을 경험한 사도 바울은 이 땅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백그라운드를 나는 배설물로 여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사도 바울은 죄에서 승리한 거룩한 영적인 거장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로 나가지 못하면 재림의 날에 우리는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부끄러운 구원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회개의 열매를 가지고 다시금 진지하게 주님 앞에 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는 성령의 공동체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성령의 공동체가 되려면 성령이 역사하셔야 되죠. 성령이 역사하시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죄에서 깨끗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금그릇, 은그릇을 쓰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십일 절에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구원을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 구원이 완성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의 세력은 절대 우리를 이길 수 없어요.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왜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단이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질병을 통해서 속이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이런 죄에 덫을 놓고 죄에 빠지면 네가 이 죄를 짓는데 하나님의 자녀냐? 사단이 우리를 조롱하는 거예요. 고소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세요. 성전에 보면, 우리 신약 성경에 보면 성전에, 성전 주변에 음란한 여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데려왔어요. 그리고 이 여인은 어떻게 됩니까? 돌로 쳐서 죽여야 됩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딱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죄는 회개해야 되지만 죄인은 미워하지 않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 때 어둠이 아무리, 흑암의 세력이 아무리 우리를 유혹할지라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어두움이, 사탄이 절대 우리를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승리하신다는 그 사실을 붙잡고 기도하면 우리는 죄에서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승리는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붙잡으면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죄에서 자유를 얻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여성결 가족들은 십삼 절에 기록된 정욕의 죄악의 잠을 자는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 방탕하고 술 취하고 음란하고 호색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정신없이 밤거리를 헤매는 인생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방심하지 말고 주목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바울이 이 편지를 지금 누구에게 썼습니까? 로마 교인들에게 썼습니다. 로마 교인들은 당시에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중에서도 이렇게 죄악의 유혹에 빠져서 넘어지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지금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교회에게 또한 우리에게 하고 있는 바울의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깊은 정욕의 잠에 빠지는 사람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이 어두운 밤에 영향을 받아서 죄악의 삶을 살 수 있는 이 영향력을 우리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영적 각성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로 옷을 입은 사람이어야 되는데 한편으로는 정욕의 옷을 입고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는지 정욕의 옷을 입었는지 깊은 잠을 자는 사람인지 깨어있는지 구별하기가 어려운 신앙의 이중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현 시대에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정욕적인 생활을 하지 않아, 나와는 관계없어 라고 이야기하지만 내가 돈의 영향을 받고 있는지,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고 있는지, 쾌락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똑같은 경고를 제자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누구에게요? 제자들에게. 그래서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 이 시대를 향해서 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십삼 절과 십사 절을 공동 번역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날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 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마, 술 취하지 말고 방탕하지 말고 염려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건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상의 유혹과 재미에 내 마음 빼앗기고 있습니까? 돈이 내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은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 교회 와서 예배는 드리지만 이미 우상숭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적인 밤을 살고 있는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영적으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 하나라도 나에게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자신을 말씀으로 흔들어서 깨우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새로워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여수성결 가족들은 주님만 사랑하십니까? 우리 삼 층에 계신 분들도 주님만 사랑하십니까? 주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려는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내가 어느 쪽에 해당되는지 우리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 본문의 메시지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본문을 읽으면서 연상되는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시기에 우리가 좀 더 말씀을 집중하겠습니다. 이 시기. 제가 제일 처음에 이해인 이 수녀님, 이 시인의 시를 소개했던 것처럼 세월은 그렇게 우리에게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엊그제 같은데 벌써 세월이 확 지나갔어요. 저도 이렇게 세월이 빠른데 저보다 훨씬 연세가 많이 드신 이 어르신들은 얼마나 시간이 빨리 지나가시겠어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살았는지 돌아보며 반성하는 것입니다. 내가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인생을 살았는지 돌아보는 겁니다. 욥기서 우리 십사 장 일 절 이 절 보면 이렇게 인생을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인에게서 난 사람은 사는 날이 적고 괴로움이 가득하고 그 발생함이 꽃과 같아서 쇠약하여지고 그림자같이 신속하여 머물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에 보면 인생을 세 마디로 요약합니다. 짧다, 빠르다, 괴롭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천국보다 이 땅은 괴롭습니다. 왜요? 사탄의 영향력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짧습니다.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한 시간의 개념이 없는 영원히 살 수 있는 천국에서 볼 때 이 땅은 우리가 길어봤자 백이십 년 사는 거예요. 제가 목회하면서 만나는 사람 중에 가장 장수했던 분이 백십 세예요. 그리고 제가 목회하면서 두 분을 백 세까지 사는 걸 제가 목회하면서 제가 봤어요. 제가 섬기는 교회 성도님이셨어요.
그러니까 인생은 짧아요. 근데 잠깐 살다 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이렇게 죄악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허우적거릴 수 있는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성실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스위스에 있는 한 노인이 컴퓨터를 가지고 자기 인생의 팔십 년을 한번 체크를 해봤대요. 그랬더니 잠자는데 이십육 년의 세월이 걸린대요. 그리고 먹고 마시고 식사하는데 육 년의 세월이 걸린대요. 사람을 기다리며 약속을 지키는데 오 년의 세월이 걸렸대요. 직장에서 일하는데 이십일 년의 세월이 지났대요. 그리고 사소하게 들어가는 시간이 이십이 년이 지났대요. 아, 그러면 내 인생 팔십 중에 정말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 사십육 시간밖에 안 됐대요. 이틀이 안 됐다는 거예요. 팔십 평생의 세월 동안 인생에 가치 있는 시간은 이틀이 안 됐다는 거예요. 이 어르신의 인생의 팔십을 받지만 우리가 이 인생을 대입해보면 우리는 그렇게 시간을 낭비하고 있지 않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빠르고 짧은 인생이기 때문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음란과 방탕, 세상의 가치관이 그리스도인들을 무차피 무참하게 짓밟는 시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인으로 빛을 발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죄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죄가 감당이 안 되면 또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날 때 그 모임에 내가 신앙으로 성장이 안 된다고 하면 그 모임에 가지 않아야 됩니다. 요셉처럼 죄는 피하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군산에 있을 때 어머니 모시고 또 이 고모니 모시고 식당에 한번 들어갔어요. 근데 그 식당이 이렇게 낙지를 파는 그런, 그래서 연포탕을 시켰는데 막 먹고 있는데 사장님이 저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반갑다고 이야기하면서 반말하는 거예요. 처음 봤는데 아, 반가워. 막 그럼 제 이름을 막 부르는 거예요. 근데 저보다 나이가 많아 보여요. 머리도 헝하고 살도 쪄가지고. 그래서 아, 누구세요? 그랬더니 아, 나 친구라고 이야기 딱 하는 거예요. 고등학교 친구라고. 그 딱 보니까 아, 그 친구예요. 동창인 거예요. 세월의, 세월의 풍파를 얼굴로 담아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같이 생긴 애가 나한테 막 친구라고 하니까 막 그러면서 저도 반갑잖아요. 제가 고등학교 동창회 모임을 한 번도 못 갔어요. 앞으로도 못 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친구가 저에게 밴드를 초청해 줬어요. 그래서 제가 그 밴드에 들어가서 보니까 뭐 이렇게 동창회 모임 딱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를 가입하려면 십만 원만 내면 가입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모임에 오면 된대요. 뭐 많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일 년에 몇 차례만 오면 된대요. 그래서 반가운 마음에 그 친구들이 있는 밴드 사진을 쭉 보니까 저는 못 가겠더라고요.
친구들이 뭐 하고 있는 줄 아세요? 이렇게 술잔을 딱 들면서 쫙 건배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거기에 제 사진이 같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우리 여수성결 가족들은 제가 술은 안 먹고 돼지고기만 먹는 줄 믿는 줄 믿습니다. 오비일학이에요. 제가 오해받을 일을 왜 하겠어요, 여러분. 제가 한 번은 예산에서 목회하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목사님 식사 대접을 하고 싶대요. 근데 이 남편분은 그렇게 믿음이 있지 않았어요. 성도님이셨어요. 근데 부인 권사님이 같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남편은 꼭 밥 먹을 때 술을 먹어야 된대요. 그래서 술을 한 잔 딱 먹는 거예요. 근데 그 사실을 주변에 있는 분들이 볼 수 있잖아요. 어, 목사님 심방 하나? 술 먹나? 제가 그 권사님한테 그랬어요. 정말 죄송한데 남편분은 술을 먹고 오시라고. 그리고 제가 밥 먹을 때는 술이 없, 술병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오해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제가 무슨 이야기 하고 있습니까? 유혹은 피하는 거예요. 내가 거기를 감당할 수 없으면 피하는 거예요. 내가 그 영혼을 감당할 수 있으면 가서 기도하고 전도해야 되죠. 그러나 전도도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죄를 피하며 멀리하며 동시, 동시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의 삶을 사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눈길 앞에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는데 어떻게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이 영적인 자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각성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음란한 세대, 이러한 빛의 자녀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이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